안녕하세요. 오늘은 육도의 멸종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기후 변화에 따른 인류 문명의 파괴적 미래 대예측 육도의 멸종, 지구온난화에 따른 피해 지역을 답사한 후 쓴 지구의 미래로 떠난 여행의 저자이자 환경운동가인 마크 라이너스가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미국 뉴올리언스를 폐허로 만들고 홍수로 영국 옥스퍼드마저 큰 피해를 입히자 이번 세기 안에 최악의 환경 대재앙이 닥칠 것을 경고하고 실현 가능한 대책을 세울 것을 촉구하기에 이 책을 기획하였습니다. 저자는 일반 대중이 지구온난화에 대한 학술적 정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지구의 미래에 대한 기온별 안내 및 단계적 대응 방안이라는 구성 방식을 고안하였습니다. 즉, 일 장에서는 기온의 일 도 상승과 관련된 지구온난화의 모든 영향을, 이 장에서는 이 도 상승과 관련된 것들, 삼 장에서는 삼 도 상승과 관련된 것들을 다루는 식이죠. 이런 식으로 최악의 시나리오인 육 도 상승 단계까지 정리하였습니다. 전문적이면서 무미건조할 수 있는 이 시나리오를 저널리스트의 능력을 발휘해 소설 혹은 다큐멘터리 영화처럼 흥미진진하게 풀어냈습니다. 저자 마크 라이너스는 저널리스트이자 환경운동가로 지구온난화의 최전선 현장을 추적한 후 쓴 지구의 미래로 떠난 여행과 스스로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고 그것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한 탄소 계산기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라이너스는 가디언지와 인디펜던트지를 비롯한 여러 신문에 정기적으로 칼럼을 쓰는 한편 뉴스 스테이츠먼지와 데일리 텔레그래프지의 블로그에도 글을 싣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관련 유명 대중 강연자이기도 한 저자는 현재 영국 옥스퍼드에서 아내 마리아, 아들 톰, 딸 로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역자는 이한중님입니다. 목차입니다. 한국의 독자들에게 이제 지구의 경고에 귀를 기울일 때 감사의 말 들어가기 전에 기후 변화를 읽는 암호들. 챕터 일, 일 도씨 상승. 우리가 잠자는 사막을 깨웠다. 영화 투모로우는 픽션이 아니다. 킬리만자로의 빙하와 목마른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속에 숨어있는 강, 작아지는 북극, 알프스의 양치기들 산사태를 맞다. 퀸즐랜드의 개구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 폭풍 후에 휩쓸린 삼바의 고향. 투발루, 태평양에 가라앉다. 챕터 이, 이 도시 상승. 사라진 치산치수의 전통. 바다가 탄산수라면 유럽 노인들이 열사병으로 죽어간다. 버림받을 낙원 지중해. 산호 퇴적층 해수면 상승을 경고하다. 북극곰 마스코트의 내일. 인도와 파키스탄 전쟁을 하는 이유. 반복되는 안데스의 비극. 캘리포니아의 재앙. 팔십억 미래인이 먹고 살 방법은 침묵의 여름. 챕터 삼, 삼 도시 상승. 비어 내려라. 다시 찾아온 플라이옷의 온난화. 그리스도의 아이가 너희를 징벌하리라. 아마존의 죽음. 호주가 제의 수요일을 맞았을 때 휴스턴 휴스턴 허리케인이 그리로 간다. 북극권의 희망. 마야의 미스터리를 풀다. 가진 자가 더 많이 갖는다. 인더스강의 밑바닥. 불타는 캘리포니아, 뉴욕에 가라앉는다. 가뭄 홍수, 가뭄 그리고 또 홍수. 말라리아가 아프리카를 죽인다. 잃어버린 천국, 민족 대이동.
챕터 사. 사도시 상승. 이집트 그리고 포세이돈의 분노, 얼음 없는 남극, 중국 자본주의가 갈 곳, 유럽의 모래밭, 알프스 빙하가 흔적도 없이 물천지 영국, 텍사스의 과거가 말해주는 것, 따뜻한 시베리아. 챕터 오. 오도시 상승. 신세계는 멋지지 않다. 해저의 메탄이 분출하면 전 세계를 덮치는 쓰나미, 문명의 종언, 만인 대 만인의 투쟁. 챕터 육. 육도시 상승. 백악기의 세상, 끈적끈적한 바다, 대멸종, 미래의 선사시대. 챕터 칠. 우리가 선택할 미래. 무지와 계몽, 목표 설정, 현실 확인, 자기 자신에게 눈 감기, 석유 정점, 지구온난화의 세기 받기. 육 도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일 도씨 상승. 산과 들에서 재앙이 시작되다. 미국 서부에 가뭄이 닥친다. 장기간 지속될 가뭄으로 기름진 농토 밑에 잠자던 모래층이 드러난다. 지하수를 활용하여 이 길을 극복해 보려 하지만 이미 상당수의 지하수층이 농업 용수 공급으로 고갈된 상태이다. 농장이며 길, 심지어 소도시 전체가 모래바람에 휩싸인다. 농부들은 농토와 거주지를 잃고 식료품 가격은 폭등하기 시작한다. 이런 상황은 곧 다른 나라들까지 번진다. 반면 미국 남부와 동부에서는 강수량이 늘어난다. 이는 강한 비를 동반하면서 일정 기간 계속되는 계절풍 몬순 때문이다. 하지만 이곳 주민들이 서부의 이주민들을 반기리라는 보장은 없다. 킬리만자로와 알프스 같은 높은 산들의 정상 부근에 있는 만년빙이 사라지고 얼어붙은 흙과 바위가 녹으면서 산사태가 일어난다. 그 아래에서 빗물과 구름의 습기를 빨아들인 뒤 뿜어내는 습 또한 기온이 상승하고 강수량이 줄어들면서 화재로 없어지기 시작한다.
산 아래에 있는 마을 사람들과 평원의 동물들은 이로 인해 타격을 받는다. 반면 북아프리카는 몬순으로 비가 많아진다. 하지만 지구 전체의 기온이 오르는 상황에서 이는 일시적 현상에 불과하다. 작은 양서류와 설치류들은 가뭄과 고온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이주하는데도 실패하여 멸종한다. 고산 우림지대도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수많은 희귀 동식물들의 서식지가 사라진다. 하지만 이는 지구가 곧 잃게 될 생물 다양성의 한 예에 불과하다. 이 도시 상승. 한쪽은 목이 말라 죽고 다른 쪽은 물에 빠져 죽고 중국 북부와 남부에 각각 대가뭄과 대홍수가 닥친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비를 동반한 여름 몬순이 북쪽으로 이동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 이로써 중국의 농업은 타격을 받는다. 중국 정부는 남부의 양쯔강에서 수백만 톤의 물을 끌어다 북부의 도시들에 공급하는 계획을 세운다. 그러나 그동안 경제 성장에 매진해온 중국 정부는 새로운 과제인 부족해진 식량으로 십오억으로 늘어난 인구를 먹여 살리는 문제도 해결해야 한다. 그리고 대가뭄과 물 부족, 대홍수 및 그에 따른 식량난은 결코 중국인들만 겪을 일은 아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생물 서식지인 바다의 환경도 변한다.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의 절반이 바다에 흡수되기 때문이다. 이는 화학적으로 약 알칼리성을 띠는 바닷물을 산성으로 변화시키며 이로 인해 석회질로 된 껍질을 갖는 생물들, 특히 식물성 플랑크톤이 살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일 차 생산자의 생존이 불가능해지고 해양 화학적 환경도 변화하면서 수많은 어패류들도 전멸한다. 이미 수온 상승으로 백화 현상을 일으키며 죽어가는 산호 또한 산성화된 바닷물에 침식된다. 서늘하던 중위도권 지역마저 혹독한 열파로 여름에는 이상고열이나 열사병으로 인한 사망률이 증가한다. 바다에 면한 도시들은 해수면 상승으로 서서히 가라앉는다.
삼 도씨 상승, 지구온난화가 자가 발전한다. 지구온난화가 심화되면서 온실가스양이 증가하고 그로 인해 온난화가 더욱 심화되는 악순환이 시작된다. 이로써 지구온난화는 나름의 추진력을 얻게 되는데 그 시발점은 아마존 우림지대가 거의 붕괴되는 시점일 것이다. 아마존 우림지대는 이미 소를 방목하고 콩을 재배하기 위한 불법 개간과 벌목 때문에 프랑스 국토만한 면적이 잠식당했다. 이런 상황 하에 아마존의 흙이 따뜻해지면서 활동이 왕성해진 세균이 죽은 식물들을 더욱 활발하게 분해하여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발생한다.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정글 또한 수분이 증발하면서 수천 년에 걸쳐 식물이 쌓여 형성된 수백 미터의 이탄층이 바싹 말라버린다. 여기에 불이 붙으면서 대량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 태평양 일대에서도 엘니뇨로 인해 가뭄이 심화되거나 지역에 따라 대홍수나 폭풍우가 닥친다. 지금은 어쩌다 일어나는 재난인 엘니뇨는 지구온난화가 심화되면서 항구적이고 강력해진다. 이렇듯 지구 전역에서 가뭄과 홍수가 연이어 일어나고 해안지대는 침수되거나 이따금 강력해진 허리케인까지 닥치면서 세계의 식량 생산에도 차질이 생긴다. 특히 열대와 아열대 지역의 주민 수십억 명이 가뭄과 기근으로 고통받는다. 결국 굶어 죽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결코 그들을 반겨주지 않을 극지대 주변 지역을 향해 식량과 살 곳을 찾아 민족 대이동을 시작한다. 사 도씨 상승. 지구 전역에 피난민이 넘친다. 대륙 땅덩이에 단단히 뿌리내려 천천히 녹고 있는 북극의 빙하와 달리 상당 부분이 해수면 아래에 있어 취약한 남극의 빙하가 완전히 붕괴된다. 이로써 이미 침수되고 있는 해안 지역이 완전한 파멸을 선고받는다. 해안 지역사회의 붕괴에 따른 경제적 손실과 수많은 난민의 발생에 따라 여러 나라들이 불안해진다.
세계 해안선도 완전히 달라질 것이며 고지대가 있는 나라들만이 수몰을 면하고 군도의 나라가 되어 생존한다. 한국은 강수량이 사분의 일 정도 늘어나겠지만 육지 기온이 상승하여 땅이 건조해진다. 남유럽 상황은 더 심각해서 여름 강수량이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지중해 지역 모든 나라들의 열파가 일 년에 육십오 일까지 길어진다. 특히 프랑스와 스페인은 더운 날의 일수가 이 내지 오 배까지 늘어난다. 이들 지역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영국까지도 여름 기온이 사십오 도씨까지 상승한다. 러시아와 동유럽에서는 눈 구경도 힘들어진다. 시베리아, 알래스카, 캐나다 북부 그리고 그린란드 남부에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새로운 위험이 등장한다. 언 땅 위에 건설된 도시들과 도로들이 붕괴된다. 하지만 더 큰 위험은 영구 동토 내부에서 잠자던 세균이 유기물 분해를 시작하면서 이산화탄소와 그보다 더 위험한 온실가스 메탄을 대량 발생시키는 것이다. 오 도씨 상승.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 시작된다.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모두 사라지고 정글 또한 불타 없어진 상태이다. 해수면 상승으로 해안에 면한 도시들은 모두 가라앉았고 이제는 대륙 깊숙한 곳마저 침수되고 있다. 인류가 가뭄과 홍수라는 쌍둥이 재난에 쫓기는 와중에 국제무역 시스템은 이미 소멸되었고 자본시장도 붕괴되면서 대공황이 일어난 상황이다. 점점 줄어드는 거주 가능 지역으로 몰려들지만 러시아나 캐나다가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결국 핵무기까지 동원된 전쟁이 시작된다. 반건조지역 토양의 수분이 줄어들어 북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사막, 남아메리카, 파타고니아의 사막, 호주의 사막 등 세계 주요 사막들이 영역을 확장하며 고비 사막의 영역이 중국 북동부 지역으로 확장된다. 남북반구 건조지역의 띠가 확대되면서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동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호주와 태평양의 섬들이 여기에 포함된다. 이보다 더욱 심각한 위험은 바닷속에서 시작된다. 심해의 엄청난 추위와 압력으로 메탄가스와 물이 합성되면서 만들어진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바닷물이 따뜻해지면서 해수면 밖으로 분출되기 시작한 것이다.
이산화탄소보다 이십 배 더 강력한 이 온실가스로 인해 지구가 금성처럼 뜨거운 행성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가운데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빠져나간 바다 및 대륙 사면이 붕괴되어 거대한 파도를 동반한 쓰나미도 발생한다. 이런 상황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식량과 물을 확보하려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 벌어진다. 육 도씨 상승, 인류세 대멸종. 수천만 년 동안 지속된 서늘한 기후에 적응해온 인류를 포함한 모든 동식물들이 지질학적인 면에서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일어난 극심한 지구온난화에 적응하는 데 실패하여 죽어간다. 해수면이 뜨거워져 아래의 찬물과 섞이지 않아 바닷물의 흐름이 끊기고 산소의 순환도 중단되면서 끝까지 살아남은 해양 생물들은 영양실조와 산소 부족으로 멸종된다. 메탄 하이드레이트의 대량 분출로 대기 중에 거대한 폭발성 구름이 형성되어 그것이 폭발을 할 때마다 그 밑에 생물들이 전멸한다. 죽은 생물들의 사체가 썩으면서 유독한 황화수소도 발생한다. 이 황화수소는 폭발하고 남은 메탄과 결합하여 오존층을 파괴함으로써 지표면에 방사되는 자외선 양이 크게 늘어난다. 또한 이 유독가스가 비와 섞이면서 산성비가 되어 지상에 뿌려진다. 이로 인해 땅 위에서 죽었거나 죽어가던 식물들이 완전히 쓸려가고 깊은 땅굴 속으로 피해 살아남은 동물들마저 굶어 죽는다. 바야흐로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의 대멸종이 진행된다. 이 모든 사태의 원인은 인간의 탐욕이 빚어낸 것이다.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책을 대중에게 설명하면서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구 기온이 이 도씨, 사 도씨, 육 도씨 올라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혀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밤과 낮의 기온차가 십오 도씨씩 나는 것을 생각하면 그 정도의 변화는 대수롭지 않게 여겨질 수 있다. 목요일의 기온이 수요일보다 육 도씨 높다는 것은 외투를 집에 두고 나오면 된다는 의미일 뿐이다. 하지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육 도씨 상승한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이다. 이십삼 쪽입니다. 나는 오늘날 과학자들이 하는 예측이 미래에 어떤 의미를 띨지 추정해 보아야 했다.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땅이 줄어드는 세상에서 중국은 시베리아를 침공하여 북극의 생활권을 확보하려 들 것이 아닌가? 히말라야 일대의 상수원이 줄면서 물보, 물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그로 인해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핵전쟁이 터지는 게 아닐까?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리라고 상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일지도 모른다. 역사는 이러한 결정론적 세계관이 허용될 만큼 예측 가능한 게 아님을 오랜 세월 증명해 왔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확실하다. 이십일 세기 역사를 그림으로 그린다면 그 배경은 기후변화가 되리라는 점이다. 이십구 쪽입니다. 이천 년에 벌인 한 조사에 따르면 이십 개의 호수가 언제든지 터져 흐를 수 있는 위험이 있으며 이 도시 상승에 세상에서는 그 수가 훨씬 더 늘어날 것이라고 한다. 이렇듯 산악 빙하가 녹으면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재앙이 벌어질 수 있다. 가장 높은 봉우리들에서 빙하가 거의 다 사라지면 인도 대륙의 큰 강으로 흘러들 물도 끊어져 수억 거주민들이 생존에 필수적인 물을 공급받지 못한다. 이러한 물 부족과 기근은 이 지역 전체를 불안정하게 만들 것이다. 그러한 재난의 핵심 표적은 인도나 네팔이나 방글라데시가 아니라 파키스탄이다. 백십육 쪽입니다. 지구 기온이 사 도씨 상승하면 해수면이 영 점 오 미터 이상 높아지면서 이 대도시도 긴 수명을 다할 것이다. 오늘날도 도시의 상당 부분이 해수면보다 낮다. 이십일 세기 후반에는 치명적인 침수가 시작될 것이다.
알렉산드리아의 과학자들이 했던 연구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이면 해수면이 오십 센티미터 올라가 백오십만 명이 살던 곳을 버려야 하며 삼백오십억 달러의 피해가 날 것이라고 한다. 나일강 삼각주의 넓은 지역이 바다에 잠기면 로제타나 포트사이드 같은 도시의 시민 수백만 명도 집을 떠나야 한다. 이런 사회적 역기능을 염두에 둔다면 경제와 사회 전체가 행하는 방해를 무릅쓰고 개인이 기후변화에 맞서 뭔가를 하지 않는다고 탓하는 것은 부당하다. 가수 밥 딜런은 천구백육십삼 년 흑인 인권운동가 메드거 에버스를 쏴 죽인 남부 백인이 그들 게임의 일개 졸일 뿐이라고 노래했다. 우리 모두도 그렇다. 각자가 지구온난화라는 게임의 졸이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히 무력하지 않다. 완전히 책임이 없는 것도 아니다. 그런 졸들을 움직이는 집단적인 손은 바로 우리 자신의 것이기 때문이다. 삼백십사 쪽입니다.